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마치고 밀레도에서 에베소에 있는 장로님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앞날은 결박과 환난이 놓여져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바울이 나갔는데 바울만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십일 장에 보면은 빌립의 네 딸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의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빌립의 네 딸이 이야기한 거예요. 바울도 결박과 환난을, 그리고 빌립의 네 딸도 그는 결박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러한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결론이 무엇입니까? 힘들고 어려우니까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환난과 고난이 있다 말하였지만 성령님에 매여졌기 때문에 성령님의 이끄심에 대해 거부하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그 명령에 순종하며 나갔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의 명령은 단순한데요, 그 명령을 해석하는 우리가 그 해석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결박과 환난이 있으니까 가지 말아야 하는구나, 이 일은 힘드니까 하지 말아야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거 하면 힘들 것 같은데, 이거 하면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내 나름대로 평가한 이후에 포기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나의 생각, 나의 기준으로 그것을 판단하고 포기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사도행전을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딱 하나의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그 명령을 따라 내 목숨도 아깝지 않다라는 마음으로 달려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갔더니 그가 죽음을 맞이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끄심 따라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로마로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저는 이 구절이 너무나 멋집니다. 사도 바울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거침없이 담대하게 나가는 겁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성령님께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거침없이 담대하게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흥도 경험하고 아름다운 열매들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